정말 역동적인 삶의 현장 잘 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더욱 에너지 돋는 오감 만족 체험 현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줄 스포츠가 있는데요. 일상의 활력까지 팍팍 채워줄 그 현장으로 지금 가보겠습니다.
바쁜 일상으로 쌓인 스트레스를 날리는 데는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만한 게 없는데 오늘 스트레스 제대로 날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활력 충전해줄 취미가 있다는 한강 시민공원. 한강하면 딱 떠오르는 취미 활동이 있죠. 바로 국민 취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자전거 타기인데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자전거 제대로 즐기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자전거 제대로 즐기는 법을 알려줄 뿐인데요. 근데 어찌 자전거 수리하는 분 같기도 하고 말이죠. 제대로 배울 수 있을까요? 제가 타고 싶은 자전거를 좀 정해놨는데 그래도 좀 좋은 걸 추천해 주세요.
네. 자전거 타는 것도 좋지만요. 일단은 피팅이라고 하는 작업이 있어요. 자전거하고 사람 몸하고 맞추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체형 분석도 하고요. 그 다음에 발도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체압도 보고.
그 이름도 생소한 자전거 피팅. 마음에 드는 자전거를 골랐더라도 자전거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자전거 피팅 작업이 필요하다는데요. 비율이 좀 괜찮은가요?
기운은 참 좋고 한데요. 지금 모든 사람이 약간씩 기울어져 있거든요. 근데 리포터님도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체형입니다.
체형분석 후 몸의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체압도 측정했는데요. 다 필요한 과정이랍니다.
들어가지고요. 다시 한번 뵙고요.
그럼 이렇게 교정을 받고 열심히 자전거를 타면 밸런스가 잘 맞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지금 맞죠. 아주 좋죠. 잘 맞아질 수 있습니다. 운동하면.
이렇게 자전거를 몸에 맞춰 타면 손목이나 어깨, 무릎에 오는 통증을 줄일 수 있고 체형 교정에 도움이 된다는데요.
이와 같이 페달 조정하고 안장도 조정하고 핸들 잡는 위치도 조정하면서 하는 것이 피팅이에요. 그 작업을 하고 나면 불편함이 사라지고 편하게 재미나게 오래간 멀리 갈 수 있어요.
이상일 씨는 10여 년간 한국인 체형에 맞는 자전거 피팅 연구에 몰두해왔다는데요.
우리 체형과 서양 체형이 안 맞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불편함이 있어서 제가 연구하고 개발하게 됐죠. 그걸 집중적으로 피팅할 때 반영을 해야 되니까요.
자전거족들 사이에선 이미 입소문을 타고 있다는 그의 자전거 피팅 실력.
요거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속도를 쪽을 원하는 건지 편안하게 자전거 타는 걸 원하시는지.
이분 또한 자전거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답니다.
피팅을 전에도 받아는 봤는데 얼마 전에 좀 자전거도 바뀌고 해가지고.
새로 산 자전거에 맞게 피팅을 하러 왔다는 이분. 자전거 세팅 상태와 자전거 타는 자세, 나쁜 습관 등을 분석했는데요.
RPM 수고에 손목이 꺾여서 몸이 앞으로 쏠리게 되죠. 무게중심이.
그리고 이때
저 아까 그 안장이 지금 틀어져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게 불균형이었잖아요.
몸에 맞게 부품 위치를 교정하거나 부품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기존의 안장들은 움직임이 없어요. 그래서 자전거는 정적이고 사람은 동적이기 때문에 서로 호환이 안 됐었죠. 그래서 지금 제가 개발한 거는요, 서로 호환이 되기 위해서.
안장통 걱정 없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자전거 피팅을 끝냈으니 제대로 한번 타봐야겠죠? 자전거 피팅 잘 받은 것 같나요?
일단은 페달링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변했고요. 그다음에 허리가 약간 불편했는데 어느 정도의 통증도 좀 감소할 수 있었던 게 피팅 덕인 것 같아요.
무더위에 쌓인 스트레스, 취향에 맞는 취미생활을 즐기며 훌훌 날려버려 보는 건 어떨까요?